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병 올바로 알아야 쉽게 낫는다 라는 주제로 당뇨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래전 국제당뇨병연맹의 르페브레 회장은 한국도 식생활의 서구화 등으로 인하여 당뇨병 발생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고 말한 바 있는데 그 말이 현실화된 것 같네요. 당뇨 환우의 수는 해마다 빠르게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당뇨로 진료받은 사람은 2010년에 200만 5천여 명에서 지난해에는 302만 8천여 명으로 8년 만에 102만 명이 넘게 늘어났지요. 특히 20, 30대 젊은 환우의 수가 빠르게 느는 것이 특징인데 이런 배경에는 비만과 운동 부족이 있습니다. 당뇨병은 인슐린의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분비량은 충분하지만 정상적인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는 대사질환의 일종으로 혈중 포도당의 농도가 높아져 고혈당으로 인하여 여러 증상과 징후를 보입니다. 당뇨병은 제1형과 제2형으로 구분되는데 제1형 당뇨는 췌장에서 인슐린을 전혀 생산하지 못하는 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하며 제2형 당뇨는 인슐린 분비가 부족하거나 세포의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하여 나타나는데 특히 제2형 당뇨는 식생활의 서구화에 따른 고열량, 고지방, 고단백 식사와 함께 운동량 부족과 스트레스 등 환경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음식물이 소화되어져 얻어진 포도당을 혈액으로부터 세포로 들어가게 도와줌으로 해서 혈당을 낮추는 작용을 합니다. 혈액 쪽에서 보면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어 주었지만 세포 쪽에서 바라보면 인슐린은 세포로 포도당이 들어오게 도와준 역할을 한 것이지요. 그러므로 인슐린은 혈당을 낮춰주는 호르몬이면서 포도당을 세포로 날라주는 호르몬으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따라서 당뇨병 치료의 중요한 목표는 혈당을 낮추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보다 포도당을 세포로 잘 들어가게 해주는 것이라는 말이 옳을 것 같습니다. 이토록 생명 유지에 있어서 중요한 작용을 하는 인슐린이 췌장을 통해 생성되지 않거나 충분히 분비됨에도 불구하고 인체 내 어떤 문제가 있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포도당이 세포로 들어가지 못해서 세포는 영양실조에 시달리게 되고 반대로 혈액 안에는 당이 넘쳐나게 되면서 남아도는 당이 소변으로 나오게 되는 말 그대로 당뇨가 됩니다.
혈액 내 당이 많아지게 되면 깨끗하고 맑아야 할 혈액이 점점 끈끈해져 점도가 높아지게 되지요. 이렇게 되면 혈관을 통해 60조 개에 달하는 체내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할 수 없게 되어져 건강은 물론 생명 유지에 있어서도 심각한 문제가 생겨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우리 몸 안에 내재되어 있는 자동 시스템에 의해 감지되어지고 이에 대한 비상조치로 소변을 통해 당을 체외로 배출시킵니다. 염증이나 감염 등에 의해서 췌장이 손상되어 인슐린이 안 나오면 당연히 세포로 당이 못 들어가면서 혈당이 올라가 당뇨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런 당뇨병을 제1형 당뇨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당뇨병의 대부분은 인슐린 분비가 부족해서도 오지만 인슐린 분비가 충분한데도 발생하는데, 이런 당뇨병을 2형 당뇨병이라고 하죠. 최근에는 잘못된 생활습관에 의해 2형 당뇨 환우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어 2형 당뇨에 대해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인슐린 저항성이란 인슐린의 작용에 대해 세포가 저항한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린 대로 인슐린은 세포의 문을 열어 포도당을 세포로 넣어주려고 하는데, 세포는 그런 인슐린의 작용을 거부해서 문을 열어주지 않아 혈당이 올라갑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췌장은 아, 인슐린이 좀 부족한 것보다 라고 생각해서 인슐린을 더 방출합니다. 평소보다 훨씬 많은 인슐린이 나오고 나서야 마지못해 세포는 문을 열어 포도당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세포는 맷집이 더 늘어 그 정도의 인슐린에는 문을 열지 않아 다시 인슐린이 더 많아지고 세포는 또다시 마지못해 당을 받아들이고, 이런 현상이 계속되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단계가 높아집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췌장이 감당하지 못할 상황까지 다다르게 되어 그 이상의 인슐린을 분비하지 못하게 되면 결국 혈당은 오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인슐린 분비가 인슐린 저항성에 무릎을 꿇은 것이죠. 그러나 이 경우에도 인슐린 분비량은 정상인보다 높습니다. 이것을 상대적 인슐린 결핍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말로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러면 왜 세포는 느닷없이 인슐린에 저항하여 당뇨 증세를 나타내게 할까요? 그것은 세포가 포도당과 지방 등 과도한 영양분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선택한 고육지책입니다.
모든 것은 늘 적당해야 좋은데 포도당도 좋은 에너지원이지만 너무 많으면 활성산소를 많이 만들어 세포에게 큰 독으로 작용합니다. 몸 주인이 알아서 식사를 줄이고 운동을 해서 포도당의 공급을 줄여주면 좋겠는데 그러기는커녕 과식하고 간식과 야식 등 계속 먹고 마시면서 몸은 움직이지 않고 앉아있거나 눕기만을 좋아하면 영양 과잉이 더 심해지지요. 이 상태가 계속되어지면 포도당에 취약한 장기들은 살기 위해서 포도당의 과잉 흡수를 막게 됩니다. 대표적 장기가 근육과 심장인데 먼저 근육과 심장이 생존을 위해 포도당의 흡수를 차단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포도당을 차단할까요? 네, 인슐린에 저항하면 됩니다. 그 결과 근육과 심장세포에 인슐린 저항성이 발생하게 되지요. 근육은 식사 후 포도당의 70%를 흡수하는 곳이기에 근육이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켜 포도당을 거부하는 순간 포도당이 갈 곳을 잃어 결국에는 혈당이 올라가게 되고 인슐린이 충분한데도 당뇨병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세포가 과다한 포도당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인슐린이 작용에 저항하면서 혈당이 높아져 당뇨병이 발생하는데 이로 인해 부수적으로 피해가 발생하는 곳이 있는데 바로 혈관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으로 인해 과도하게 방출된 그 많은 인슐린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인슐린이 단지 근육과 심장에만 작용할까요? 인슐린은 혈관에도 작용합니다. 그런데 혈관은 인슐린에게 저항할 줄 모릅니다. 그 결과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보호막이 없는 혈관은 고스란히 정상보다 몇 배로 많아진 인슐린의 독성에 노출됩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 격이지요. 인슐린은 혈관세포의 증식에 관여합니다. 혈관세포가 인슐린에 노출되면 크기가 커지고 숫자가 많아집니다. 혈관세포가 증식하고 숫자가 많아진다는 것은 혈관이 두꺼워지고 염증이 생기고 딱딱해진다는 의미인데 바로 동맥경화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표면적으로 당뇨병이 생기기 오래전부터 발생하기 때문에 당뇨병으로 진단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환우에게서도 동맥경화증을 보이고 있음은 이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오랜 기간 고혈당 상태가 유지되면 여러 합병증이 발생하는데 대표적인 것이 모세혈관 혈행장애로 인한 망막병증으로 실명할 수 있고 신장 기능 장애로 투석이나 신장 이식이 필요할 때도 있으며 말초혈관 혈행에 문제가 생겨 저림 증세와 통증을 일으키는 신경병증과 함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게 되죠. 그러므로 당뇨병 예방을 위해서는 섭취하는 칼로리보다 소비되는 칼로리량이 많거나 같아야 하고, 치료 역시 예방과 마찬가지로 섭취하는 칼로리량보다 소비되는 칼로리량이 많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당뇨 증세가 나타난다면 당뇨약을 복용하기에 앞서 먼저 당뇨 증세가 왜 생겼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세요. 그에 대한 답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과 그것은 다름 아닌 식사를 통해 섭취하는 칼로리 양을 줄이고 꾸준한 운동을 통해 칼로리 소비량을 늘려 체중과 체지방을 줄여나가는 것이야말로 당뇨병 치료에 가장 우선이 된다는 사실을 아시게 됩니다. 이제 당뇨병은 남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나와 내 가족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병에 걸린 후 치료하기보다는 예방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셔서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도움이 되셨나요? 감사합니다.